Ooh, I got a new one for you. I like the way that sounds. I'm about to do it for you. I like to break it down. This joint has got me open. Ooh, that's my favorite song. I put my thing in motion. I do it all night long.
안녕하세요. 글로벌 스타트업 프론티어 1기 경영학과 20학번 최강입니다. 오늘은 저희 글로벌 스타트업 프론티어의 첫 출발을 기념하는 발대식 날입니다. 글로벌 스타트업 프론티어는 4차 산업혁명 시대에 급격하게 변화하는 환경 속에서 기회를 선점하고 대응하는 창업가로서의 역량을 키우기 위한 목적으로 건국대학교 창업지원본부에서 새롭게 시작한 스타트업 프로그램입니다. 저희 1기는 건국대학교의 재학생 중에서 창업과 스타트업 분야에 관심이 있는 21명의 학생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4개의 팀으로 나누어 10박 12일의 기간 동안 미국 라스베가스에서 개최되는 소비자 기술 박람회 CES에 참관하고 LA에 위치한 클레어먼트 대학의 피터드러커 스쿨에서 창업 관련 교육을 수료할 예정입니다. 이로써 당당히 발대식을 마치게 되었습니다. 벌써부터 이 설레는 마음을 달래기가 어렵네요. 그렇다면 이제 인천공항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인천공항에서 출발하여 장장 11시간의 비행 끝에 드디어 LA 공항에 도착을 하였습니다. 미국에서의 첫날은 저의 대장님, 가이드님을 만나 뵈었고 라스베가스에 위치한 숙소로 이동하여 바로 잠에 들었습니다. CES 전시회가 열리기 하루 전 저희의 첫 공식 일정은 미국에 왔다면 꼭 가봐야 하는 세계적인 명소 그랜드 캐니언으로 이동 중입니다. 보이시나요? 정말 웅장한 풍경인데요. 미국에 왔다는 것이 바로 실감나는 순간이었습니다. 이런 꿈만 같았던 시간을 뒤로하고 다음날 아침 저희가 진짜 라스베가스에 온 목적인 CES를 위해 컨벤션 센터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CES에 대해 들어보셨나요? CES는 Consumer Electronic Show의 약자로 세계 최대 규모의 ICT 융합 전시회입니다. 무려 13만 명의 참관객이 오고 간다고 하죠. CES 2025에서는 AI 관련 제품이 전년 대비 50% 이상 증가되었을 정도로 이번 행사에서는 다양한 분야를 관통하는 AI 기술이 공개된다고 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정말 많은 분야의 전시가 있었습니다. CES의 전시관은 크게 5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첫날에는 다양한 나라와 대학교, 다양한 분야의 스타트업들이 모여있는 유레카 파크에 방문했습니다. 이번 CES의 서울 통합관에는 8개 대학을 포함한 총 16개 협력기관의 스타트업 부스들이 모여 있었는데요. 그중 자랑스러운 건국대 소속 팀도 만나볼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현재는 그래핀이라는 굉장히 독특한 물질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현재 첫 번째 저희 고객들은 이제 그래핀을 좀 다뤄본 그래핀으로 센서를 만드는 회사들이 되겠고, 이제 그 회사들을 올해는 그 회사들을 이제 찾아다닐 목적으로 시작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제 내년에도 또 나올 계획인데, 그렇게 되면 그때는 그 대부분의 반도체 회사들, 여기 있는 실제로 센서는 굉장히 많은 영역에서 쓰이고 있으니까 그 반도체 회사들을 대상으로 저희 기술을 세일즈하는 목적은 이제 저희 고객을 찾는 거가 될 것이고, CES와 관련해서는 이제 열심히 찾아다녀야죠. 예. 뭐 이제 아마 창업을 꿈꾸게 되면 실제로 굉장히 프로그램이 다양히 있고 또 그 스타트업 공간도 굉장히 좋은 데 위치하고 있어요. 예, 뭐 교통도 그렇고 또 혹시 바이오나 이 그 반려동물 쪽으로 타겟을 잡으면 오히려 훨씬 전문적인 그 교수님들을 통해서 그 전문적인 지식을 얻거나 실제로 인프라를 활용할 수도 있고 그런 차원에서 굉장히 이제 좋은 창업의 기회, 창업 인프라를 제공하는 학교가 되겠습니다. 건국대학교 화이팅!
저희는 작년 6월에 개업한 저희 초기 스타트업이고요. 3월 정도에 건국대학교 세계 최초 청년 창업을 지원받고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CES는 이 세계 최대 규모의 이런 초기 스타트업도 이제 좀 혁신적인 제품에 대한 전시회로 알고 있고요. 저희도 이 건국대에서 지원하는 그 프로그램에 지원을 하고 또 심사를 거쳐서 좀 합격을 해서 운이 좋게 이렇게 자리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해외 솔루션을 기반으로 구동이 되는 제품이기 때문에 해외 AI 스타트업이라든지 좀 그렇게 협업점을 좀 찾고 있고요. 또 관련해서 저희가 좀 배울 수 있는 점을 좀 많이 탐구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 외국인 바이어들과의 좀 소통을 통해서 저희가 보완해야 될 점, 보도해야 될 점, 또 같이 협업할 수 있는 점을 이번에 같이 찾을 수 있도록 기대하고 있습니다.
저희 드론메이커스 주식회사는 산업용 드론을 제조하고 산업용 드론을 운용하는 업체입니다. 주로 B2B와 B2G 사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희 뒤에 보시는 것과 같이 저희는 다양한 산업용 드론을 제조하고 있고 이 드론을 활용하여서 다양한 솔루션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이번 CES에서는 챗GPT를 연동해서 산업용 드론을 운영하는 시스템을 전시하고 있습니다. 이번 CES를 통해서 다양한 해외 기업과 협업을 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CES 2일차에는 라스베가스 컨벤션 시티의 웨스트홀로 이동했습니다.
I live my day as if it was the last. Live my day as if there was no past.
웨스트홀의 테마는 모빌리티입니다. 우리가 흔히 접하는 자동차 이외에 다양한 운송 관련 기술들을 엿볼 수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 특히 자율주행 기술이 돋보이는 공간이었습니다.
All summer, gonna spend it
그리고 VR, 실감 미디어, 메타버스 관련 부스들이 많이 보였던 노스홀로 이동해 보았습니다.
couldn't get enough. It was a rush, but I gave it up. It was a crush. Now I might have wanna said too much, but that's all it was. So I gave it up. I live my day as if it was the last. Live my day as if there was no past.
이 K-팝 VR 체험이 특히 기억에 남는 현장감 있고 재미있던 경험이었습니다. 이날 저녁에는 총장님과 이사장님이 직접 방문해 주셔서 맛있는 저녁도 사주시고 저희에게 많은 격려의 말씀을 전해주셨는데요. 오랜만에 맛본 한국식 고깃집의 맛도 정말 인상 깊었지만 앞으로도 학생들을 위한 많은 지원을 아끼지 않으시겠다는 말씀이 특히 기억에 남았습니다. 식사를 마친 이후에는 다같이 벨라지오 호텔의 분수쇼를 보러 가며 하루를 마무리하였습니다.
Yeah, the sun won't set on
CES 3일차는 테슬라에서 운영하는 베가스 루프를 타고 LVCC 센트럴홀에 방문했습니다. 들어서자마자 보이는 LG 부스의 웅장함이 특히 돋보였는데요. 센트럴홀의 테마는 home living, 소비자 가전제품들에 집중된 모습으로 삼성, 소니, SK 등 다양한 대기업들의 혁신 기술들을 경험해 볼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 CES 4일차에는 LVCC 사우스홀을 방문했습니다. 사우스홀에서는 도소매, 음향기기 중심의 아이템들이 특히 많이 보였는데요. 일상생활에서 쉽게 접할 수 있는 제품들이 많이 전시되어 있어 더욱 친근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이후 저희는 각자의 관심 분야에 따라 기업 대표님과 티타임을 가지기도 하고 인터뷰도 진행하고 관심 있는 홀에는 더 오래 머물면서 두 번 다시 없을 이 순간을 저희의 경험치로 만들고자 노력했습니다. 그렇게 순식간에 4일간의 CES가 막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CES를 마친 다음날 저희는 라스베가스의 welcome sign을 마지막으로 라스베가스를 떠나 LA로 이동했습니다. 이동하는 중간에 ghost town이라고 불리는 캘리코 은광촌에 방문하여 또 하나의 추억을 남겼습니다. 본격적인 LA에서의 일정을 시작하기 전 일요일 하루 동안 가이드님, 아니 대장님의 안내에 따라 LA의 이곳저곳을 탐방하는 시간을 갖게 되었습니다. 말로는 다 설명할 수 없으니 영상으로 잠깐 함께 보실까요?
Mirror, mirror on the wall, don't say it 'cause I know I'm cute. Ooh, baby. Louis down to my drawers, LV all on my shoes.
주말 동안의 짧은 LA 투어를 마치고 월요일 아침부터 이동한 곳은 바로 미국 클레어몬트 대학에 위치한 피터드러커 스쿨이었습니다. 현대 경영학의 아버지 피터드러커 박사님의 학교에서 PSU 대학에서 주관한 창업 트랙을 이수할 예정입니다. 첫 일정은 PSU 총장님의 개회사를 시작으로 클레어몬트 대학의 이곳저곳을 함께 탐방하였습니다. 건국대학교도 정말 큰 학교지만 클레어몬트 대학의 규모는 상상 이상이었습니다. 학교를 전부 돌아보지도 못했는데 다리가 후들거릴 지경이었습니다. 이후 강의실로 돌아와 현지 교수님들의 강의가 진행되었습니다. 크리스틴 교수님과 앨리슨 교수님께서 준비해주신 기업가 정신과 비즈니스 모델의 develop에 대한 내용으로 구성된 수업을 들었는데요. 우리 프론티어들은 자신의 아이디어를 개진하고 이를 해석하며 토론하는 시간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영어로 진행되는 수업은 정말 힘들었지만 그래도 많은 것들을 배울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이틀 차에는 design thinking 실습과 코트라 스태프분의 해외 인턴십 세션에 대한 내용의 강의를 들었습니다. 열심히 강의를 듣는 저희를 위해 PSU 총장님께서도 특별히 미국 내 한인들을 위한 역수출 commerce 브링코 대표님을 추가로 섭외해 주셔서 이커머스 기업의 다양한 insight를 공유해 주시기도 하였습니다. 그렇게 이틀간 모든 강의 세션을 마무리하고 저희는 클레어몬트 대학 내 드러커 박사님의 생가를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드러커 박사님의 기운을 잔뜩 받으며 이번 PSU 세션을 성공적으로 수료할 수 있었습니다. 항상 마지막에는 아쉬움이 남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저희는 아쉬움에 머물러 있기보단 그 상황을 즐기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숙소로 돌아와 간담회를 가지며 각자의 소감과 회포를 나누며 그동안의 활동을 돌아보았습니다. 여기에 긴 일정 동안 저희를 위해 애써주신 박희승 선생님께 프론티어 학생들의 깜짝 선물 증정식이 있었고요. 돌아오는 길에는 희승쌤이 따로 저희 학생들 한 명 한 명을 위해 손편지도 작성해 주셨습니다. 그렇게 12일간의 짧다면 짧고 길다면 길었던 제1기 글로벌 스타트업 프론티어 프로그램이 마무리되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이번 프로그램은 어떤 의미였나요?
GSF는 건대생만 할 수 있는 최선의 경험이다. 이번 프로그램을 통해 얻은 많은 열정과 다양한 insight로 지금 하고 있는 사업을 더 잘 이끌어 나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좋은 프로그램을 선사해주신 건국대학교에 감사드립니다.
GSF는 미국 진출에 대한 막연함을 없애주었습니다. 장차 글로벌 기업을 만들고자 하는 제 목표에 앞으로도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글로벌 스타트업 프론티어 프로그램에 대해 한 줄로 말한다면 저는 Dive into myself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CES에 방문하면서 다양한 부스를 통해 디자인적, 사업적, 기술적 시각을 넓힐 수 있었고 제가 어느 부분이 부족했고 앞으로 어떻게 나아가야 할지 깨닫게 해준 프로그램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창업지원본부 배성준 본부장입니다. 글로벌 스타트업 프론티어는 건국대학교의 창업 지원 의지를 담아 미래의 창업 리더 육성하는 프로그램입니다. 기업가 정신과 비즈니스 모델을 배우며 글로벌 창업 역량을 키울 수 있는 소중한 기회입니다. 창업 인재로 성장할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참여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